네, 안녕하세요. 강쌤 철물입니다. 자, 오늘 현장에 공사 하나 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 분배기도 곧 교체를 좀 해드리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방통을 다 끝냈고요. 지금 분배기 교체를 하려고 하는데, 자, 분배기 교체를 제가 사진에 보시다시피 제가 조립을 할 거예요. 지금 조립을 해서 이제 가서 현장 가서 이제 설치를 할 건데, 일단 오늘은 제가 조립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한번 제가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설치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어, 먼저 우리가 지금 엑셀 십오 밀리미터로 지금 난방을 깔았어요. 그래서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지금 왼쪽에 난방관들이 있어요. 지금 온수, 온수는 이제 밑에 따로 깔려 있겠지만은 난방관수 공급 라인하고 환수 라인이 지금 두 개가 있는데, 자, 여기다가 먼저 이제 제가 부속들을 결합을 할 텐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맨 밑에는 밸브 없는 걸 달 거고요. 맨 이, 지금 바로 뒤쪽에 위에는 밸브 있는 거 달 거예요. 그럼 먼저 밸브 없는 거를 제가 일단 엑셀 십오 밀리미터 관을 테프론을 해서 감아도 되는데, 제가 오늘은 요 제품을 가지고 테프론 대신 나사선에 보통 이렇게 살짝만, 예, 이렇게 한 바퀴 돌려 가지고, 이게 퇴수 밸브예요. 지금 퇴수 밸브를 손으로 더 이상 안 돌아가면 이게 앞으로 와야 되거든요, 지금. 그러면 살짝 맞춰서, 어, 요 상태에서 앞으로 딱 오면 돼요. 그리고 지금 환수 라인이 이렇게 해서 바로 옆에 지금 가깝게 있어 가지고 한번 꺾어 줄 거예요. 그래서 일로 이십오 밀리미터 주름관이 일로 연결해 줄 거예요. 그래서 이십오 주름관이 요로, 자, 요로 갈 거예요. 지금. 지금 테프론 대신하는 오칠칠이라는 한 네다섯 시간이면은 굳어요. 그래서 지금 작업을 제가 미리 해놓는 거예요. 지금 어차피 내일 아침 가서 설치를 할 거거든요. 이렇게 미리 해놓으면 내일 아침에 작업하기 편하죠. 아침에 작업하고 바로 설치를 하고 바로 시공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미리 만들어 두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이쪽 공급 라인 쪽은 바로 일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공급 라인이 한번 꺾여서 일로 가도 되지만은 바로 조금 떨어져 있어서 지금 사진상에 보면은 바로 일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 주름관을 이대로 놓고 이제 막아줘야 되잖아요. 한쪽은 한쪽은 지금 둘 다 막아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메꾸라를 두 군데 메꾸라를 해줄 거예요. 일단은 지금 여기를 메꾸라를 안 가져왔으니까 밑에 엑셀 발부 소켓 두 개, 네 개를 이렇게 결합을 해줄 거예요.
자, 그다음 일단, 일단 이렇게 놓고요. 자, 위에 이제 공급 라인을 저런 배관들, 자, 요거 네 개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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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을 해줄 거예요. 똑같이. 여기서 이게 중요한 게, 한 번을 이거 같은 경우는 앞으로 센터가 맞아야 되기 때문에 갈 때까지 가다가 지금 이제 손으로 안 되면, 지금 이건 손잡이가 없어서 방향을 상관이 없어야 되는데 요건 지금 방향이 중요해요. 그래서 손으로 안 되면 이걸로 이렇게 살짝 잡아줘야 돼요. 이렇게 전면 이거를 밸브를 이렇게 해줘야 되니까요. 이렇게 열고 닫고. 지금 위에 지금 공급 라인은 어, 들어가면서 일로 바로 들어갈 거예요 지금. 그리고 이쪽은 필요가 없어요. 막아줄 거예요. 이걸로 이렇게 막아줄 거고, 이쪽은 너무 가까이 있게 있어요. 배관 작업하기가 힘들어요 지금. 그래서 여기 있는 이거를 일로 가기는 힘들어서 이렇게 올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필요가 없으니까 막아줄 거예요 지금. 요거예요. 테프론을 안 하고 작업을 하니까 엄청 빠르죠 이게. 이렇게 해서 바로 작업을 안 하는 상황이라면 이렇게 작업을 미리 해놓고 작업을 그 다음날 해도 편하니까요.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현장 가서 지금 볼밸브, 게이트 밸브 달려 있잖아요, 두 개. 그거 바꿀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이십오 주름관 이렇게 연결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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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일로 갈 거고, 일단은 가서 현장 가서 이렇게 작업을 할 건데요. 이렇게 있으면 얘가 일로 들어갈 거고, 얘는 가깝게 있기 때문에 일로 와서 일로 들어갈 거예요. 이제 이런 작업을 지금 할 건데, 내일 설치를 한번 하고 그 영상을 담아와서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엄청 오래돼 가지고 지금, 어, 토치로 달군 다음에 풀러내야 되거든요. 지금 일단 자, 토치로 달군 다음에 저걸 풀러내고 또 밑에 거 엘보도 풀어낼 거예요. 풀어내고 지금 엑셀 요렇게 잘라놨는데 엑셀도 요렇게 모양을 다 잘라놓고 작업을 들어갈 건데요. 일단 여기는 지금 전체, 어, 난방을 다시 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얘를 일단 이렇게 다 꽂아 놓고 조립을 할 거예요.
네, 일단 저렇게 하고 전체적으로 해서 몽키로 한번 다 조여줄게요. 이렇게 뒤에가 공급 라인인 걸로 해서 밸브 있는 걸로 지금 달아줄 거고요. 어, 일단, 어, 분배기가 지금 아, 너무 올라왔다. 네, 이만큼 자르자고. 네, 지금 여기 손 다 할 거예요, 이제. 얘를 이걸로 갈, 갈고 이쪽으로 가게 해줘. 네. 얘는, 얘는 이쪽으로 가게 해줘.
이놈 바퀴벌레가 한장 속에 속에서 다녔어. 참. 이만한 바퀴벌레도 있어. 빨리도 못 가, 하도 크니까. 그냥
일단은 하부 분배기는 다 철거했어요. 그리고 새로 설치했고, 이제 저거 밸브는 갈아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어, 교체를 완성했습니다. 감사합니다.